아, 이쪽이 레드향.
블로킹 칼이랑 아미 육십오를 쳤어요, 저기.
아, 여긴 안 치고?
예. 그, 왜냐면 저게 열과가 너무 심해가지고, 근데 이게 좀 늦게 나와가지고, 원래 저 칠월, 유월 말이나 칠월부터 뿌려줘야 되는데, 구월에 두 번을 뿌렸습니다.
예. 아,
그, 처음에 팔월, 팔월 이십일 넘어가는 열과 너무 심했다고네. 지금 가보시면 다 밑에 저 떨어진 게 저, 많은, 많은데, 그거 치고 나서는 이제 점점 좀 줄어들어요.
아, 줄어들었어요?
예. 보시면은,
아, 이게 지금 다.
열과된 것들이에요.
와. 이거 얘들 이빨 보이고 있는데?
예, 예.
예?
여기 보시면, 아, 이거 막 썩은 것들은 다 팔월 이십일 넘어서,
아, 이게 지금 다
네. 그거 치고 나서는 이제 점점 점점 열과하는 게 좀 줄어들었거든요.
하얗게 치- 묻은 게 지금 그,
그 블로킹 칼입니다. 아미 육십오랑 같이 쳤거든요.
아, 블로킹 칼하고 아미 육십오를 같이 쳤다.
예, 아미 육십오. 예.
이게 몇 번 치신 거예요?
두 번 쳤습니다, 두 번.
두 번.